솔라나가 오랜 기간 이더리움 대비 강세를 보였지만 최근 기술적 분석에서 약세 신호가 감지되면서 최대 40%까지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밈코인 거래 감소와 on-chain 활동 약화도 솔라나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29일 블록체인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솔라나와 이더리움 차트가 수개월간 지속된 상승 쐐기 패턴을 깨고 하락 추세에 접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승 쐐기 패턴은 보통 큰 폭의 하락에 앞서 나타나는 약세 신호로 솔라나와 이더리움은 7월까지 0.038 이더리움 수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에서 약 40% 하락한 수준입니다. 한편 밈코인 열기가 식으면서 솔라나의 on-chain 활동도 현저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밈코인 거래가 솔라나 수익의 주요 원천이었는데 펌프펀의 수수료 수익이 2025년 1분기 정점 이후 급감해 이를 뒷받침합니다. 스탠다드 차타드는 밈코인 의존도가 높으면 이더리움과의 경쟁에서 밀릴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기술 분석가 알렉스 클레이는 이더리움 강세가 이미 시작됐으며 솔라나와 이더리움 차트에서의 하락 신호가 더욱 분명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솔라나가 이더리움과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선 밈코인 의존도를 줄이고 다양한 생태계 확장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솔라나의 기술적 약세와 밈코인 거래 감소가 향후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